네, 안녕하세요. 차도녀입니다. 제가 드디어 신형 5 시리즈를 만나보러 왔는데요. 5 시리즈를 만나보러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1세대부터 이 5 시리즈의 역사가 쫙 전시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근데 여기에 제가 바로 직전까지 탔던 5 시리즈까지 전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. 뭔가 여기에 있으니까 되게 구형차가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마음이 아픕니다. 제가 얼마 전까지 5 시리즈 오너였잖아요. 그래서 얼마나 새롭게 잘 나왔는지 한번 신형 5 시리즈를 보러 가볼 건데요. 오늘 전기차 모델까지 시승을 짧게나마 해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가솔린 모델, 디젤 모델, 전기차 모델까지 이번에 새롭게 powertrain이 추가가 됐습니다. 저랑 같이 시승하러 빨리 가보시죠. 시승하기 전에 잠깐 전시 차량이 있어서 둘러보고 갈 건데요. 이제 사람이 많아서 <laughs> 외관보다는 실내 공간 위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휠이 너무 예쁜데요? 얘가 지금 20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. 엄청 크죠? 그래서 거의 꽉 찬 휠이 들어가 있고 안쪽에는 또 레드 컬러의 브레이크 캘리퍼가 적용됐는데 얘는 지금 i5 M60 차량이기 때문에 레드 컬러가 적용됐고 아까 다른 차량은 이제 블루 컬러로 들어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여기에 5 시리즈라서 5라고 이렇게 숫자 써 있는 게 너무 귀여운데요? 네, 이번 5 시리즈가 거의 10cm가량 늘어났다고 합니다. 제가 뒷좌석에 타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좀 있긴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얘가 지금 살짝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잖아요. 그리고 수납 공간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없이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길 내리면 태블릿 거치할 수 있게 마련되어 있고 C케이블 충전 단자가 이 위쪽으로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와, 후면부가 되게 깔끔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공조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공조 다 조절을 터치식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와, 이렇게 터치하는구나. 너무 좋아졌는데요? 그 열선 어떻게 켜? 아, 이렇게 하나씩 누르면은 열선이 켜지네요. 그리고 오, 이걸로 공조 이제 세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아래쪽으로 온도 조절하고 뒷좌석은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고요. 확실히 썬루프가 이 뒤쪽까지 와이드하게 적용이 되다 보니까 뒷좌석에서도 이 개방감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또 패밀리카로 5 시리즈 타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이런 편의사양까지 <laughs> sunshade까지 적용이 됐습니다. 이거 원래 없었잖아요, 그쵸? 이전 모델에는 이런 sunshade가 없었는데 이번부터 적용이 된 것 같고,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바월스 앤 윌킨스 이 사운드가 되게 멋스럽게 <laughs> 들어갔습니다. 확실히 좀 더 고급스러워졌어요. 약간 천연 가죽인가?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진짜 시트가 촉촉하고 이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. 지금 제가 반바지를 입고 있잖아요. 그래서 살에 이렇게 닿이는 촉감이 너무 부들부들하고 좋습니다. 5 시리즈 2열이 좋게 바뀌었네요. 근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얘가 지금 전기차 모델도 같이 나오잖아요. 지금 타고 있는 모델도 전기차인데 센터 터널은 높게 올라와 있습니다. 이것까지 다 없애는 게 좀 무리였나 봐요. 내연기관이랑 전기차랑 이걸 같이 쓰다 보니까 이렇게 가운데 센터 터널은 올라와 있네요. 와, 실내가 완전 이건 그냥 5 시리즈가 아닌데요. <laughs> 진짜 완전 바뀌었습니다. 스티어링 휠이 특히나 예쁜 것 같아요. 뭐 디스플레이야 원체 요즘에 나오는 신형차들은 다 이렇게 일체형으로 바뀌는 추세잖아요. 커지고 넓어지는 추세인데 이 스티어링 휠 보세요. 너무 예쁜데요? D컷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 엄청 두툼합니다. 손으로 이렇게 잡았을 때 거의 한 손에 안 들어올 정도로 두툼해요. 남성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전기차 모델이다 보니까 이게 부스트가 한쪽에는 들어가 있어요. paddle shift가 한쪽으로는 들어가 있고 이쪽에는 아무것도 없네요. 이걸로 이제 부스트 기능을 쓰는 것 같아요. 그 회생제동을 조절하거나 할 때는 이렇게 들어가서 조절을 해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램프 같은 경우에는 도어 쪽부터 이렇게 싹 둘러싸고 있는데 진짜 화려하죠. 7 시리즈에 들어갔던 이렇게 주얼리 같은 그런 느낌의 이 무드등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컬러도 되게 다양한 것 같은데 지금 이 컬러도 상당히 예쁘네요. 전기차에 딱 어울리는 컬러로 지금 무드 램프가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무선 충전 패드가 두 개까지 충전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두 개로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 거겠죠. 따로 덮을 수는 없고 그냥 개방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컵홀더 두 개 들어갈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쁘네요. 주얼리스럽게 요즘 나오는 신형 BMW스럽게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그렇게 개선이 안 됐네요. 제가 5 시리즈 탈 때도 수납 공간이 거의 유일하다 싶게 이 아쉬운 부분이었는데 여기는 수납 공간이 거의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퀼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심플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. 오히려 이런 게 좋더라고요. 너무 막 다이아몬드 퀼팅으로 막 들어가고 하는 거는 조금 올드해 보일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 아래쪽에 허벅지 이렇게 길이 조절하는 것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. 그리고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제가 탔던 그 520i보다 살짝 트렁크 공간이 좀 좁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이게 이렇게 위쪽으로 좀 올라와 있고 옆쪽에 이 부분도 살짝 더 올라와 있습니다. 5 시리즈 예전 모델 탔을 때는 여기에 이제 그물로 해가지고 작은 수납 공간도 있고 좀 더 깊었었는데 이 안쪽으로는 엄청 깔끔하게 공간이 나 있긴 하지만 배터리 때문에 살짝 올라와 있네요. 아래쪽을 열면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꽤 깊은데요? 저는 위쪽까지 이제 공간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깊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에다가 청소용품이라든지 그런 거 수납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긴 짐을 실어야 된다 했을 때는 이 2열 시트까지 폴딩이 되니까 그렇게 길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레버를 당기면은 이제 시트 폴딩이 되는데 앞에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레버까지는 당겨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시동 거는데 전기차다 보니까 이 사운드가 너무 좋네요. 약간 웅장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530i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음 주쯤에 이제 시승을 할 것 같은데, 오늘 전기차를 제가 너무 궁금했는데 530i를 시승을 한다고 했다가 이렇게 전기차 모델로 바뀌었거든요.
자, 우선 운전자가 바뀌었기 때문에 첫 번째 바퀴는
그래서 너무 좋습니다. 지금 밤이어가지고 이 화면이 <laughs> 제 얼굴은 잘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런 점 감안하고 그냥 느낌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차에 딱 타자마자 그냥 제가 알던 5 시리즈가 아니더라고요. 아예 그냥 이 실내가 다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 느낌도 지금 이게 M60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엄청 두툼합니다.
자, 날이 좀 더 어두워졌습니다. 주변 시야 확보도 좀 어려우실 거고 앞 차량 주행 속도 잘 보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
기존에 이 5 시리즈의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에 들어가 있던 그 스티어링 휠 느낌이랑 아예 달라요. 굵기가 훨씬 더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601마력에 81토크가 넘는 차량입니다. 진짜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는 전기차 모델인데요. 주행 가능 거리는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
그래서 제가 이 주행 모드에 따른 차이점들을 좀 경험을 시켜드리고 싶었으나 저희 시간 관계상
300 중반까지는 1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가 나오는데 그 정도면은 거의 이제 날씨 좋을 때는 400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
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주행 모드는
와, 지금 바로 가속을 하고 있는데 와, 미쳤네요. 진짜 이게 제로백이 3.8초예요. 이렇게 <laughs> 거대한 차량이 와, 거의 가속을 할 때 약간 빨려 들어가는 느낌으로 가속이 되고 있습니다. 진짜 장난 아닌데요. 그냥 전기차들은 원체 이렇게 치고 나가는 느낌이 좋잖아요. 근데 계속해서 이 가속이 붙는 느낌이 좀 다르거든요, 차량마다. 와, 이게 속도를 내고 있는데도 밟으면은 <laughs> 확 치고 나가는 느낌이 와, 진짜 몸으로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아요.
자, 좋습니다. 프리모드 함께 해볼 예정입니다.
이게 그냥 정지해 있는 상태에서 확 튀어나가는 게 아니잖아요.
자, 준비. 풀가속.
지금 풀가속하고 있는데 진짜 그냥 어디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에요. 와, 미쳤다. 5 시리즈를 제가 지금 5 시리즈의 전기차를 타고 있는데 그냥 원래 알던 5 시리즈랑은 아예 다른 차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전기차 모델이 이번에 처음 나온 거잖아요. 근데 저는 BMW 전기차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i4도 처음 출시됐을 때 시승해보고 진짜 승차감도 너무 좋고 가속감도 너무 좋고 굉장히 반했던 그런 기억이 있기 때문에 5 시리즈 전기차가 나온다고 해서 이번에도 기대를 했는데 역시나 너무 좋네요. 근데 지금 한 가지 아쉬운 건 이렇게 공도에서 시승을 하는 게 아니라 트랙이기 때문에 이 차량의 승차감을 제대로 느껴볼 수는 없어서 가속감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이 정도만 한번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계속 이렇게 코너길을 돌고 있잖아요. 이게 트랙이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돌고 있는데 뒷바퀴 조향이 들어가서 그런지 스티어링 휠을 좀 많이 돌리지 않고도 이렇게 코너를 잘 돌 수가 있네요. 확실히 뒷바퀴 조향이 들어간 게 편한 것 같아요. 근데 가격이 <laughs> 이게 5 시리즈잖아요. 아무리 전기차라고는 하지만 거의 1억 4천에 가까운 금액이더라고요. 1억 3,800만 원대로 이제 금액이 나왔는데 좀 부담스러운 금액대긴 하죠.
자, 다시 한번 맨 뒷단 좌석 후에 좀 마무리.
높이도 높아지고 또 앞뒤 길이도 길어지고 했는데 이런 차량을 3.8초 만에 <laughs> 이렇게 제로백이 나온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.
자, 좋습니다. 이렇게 좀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많이.
지금 밤이라서 또 앞차에 램프가 잘 보이는데 그냥 5 시리즈 같지가 않은데요. 뒤에 램프도 완전 달라졌습니다. 지금 이렇게 5 시리즈의 전기차를 오늘 짧게나마 시승을 해보고 있는데 530i는 어떨지 너무너무 <laughs> 궁금한데요.
자, 그리고 좌측 방향제 들어가겠습니다.
저는 이제 전기차 모델보다는 저도 가솔린 차량을 탔었기 때문에 520i나 530i가 더 궁금한데 이제 다음 주에 바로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속도가 워낙 빠르고 하다 보니까 외부 소음은 살짝씩 들어오거든요.
자, 정차선에 첫 출발했던 번호타서 정차를 돌려드리겠습니다.
아무래도 전기차라서 이게 엔진음 자체가 아예 없잖아요. 그래서 조금 외부 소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다음 주에 530i로 시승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앞 차량에 좀 가깝게 붙여주시면서.